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아름다운 천국을 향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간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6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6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폭풍을 말씀으로 잠잠하게 하시고 군대라고 부르는 귀신들을 말씀으로 쫓아내신 예수님이 죽은 야이로의 딸, 12살 난 딸을 말씀으로 살리는, 다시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후에 고향으로 가십니다. 고향으로 가셨을 때 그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위대한 인물이 고향에서 태어났다면 우리 고향 사람 중에 누군가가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칭송을 받는 위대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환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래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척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온 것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이 고향 마을에도 전해졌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많은 병자들을 말씀으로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그 말씀의 권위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중풍으로 쓰러져 있던 사람이 일어나 걸어가는 놀라운 기적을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에 대해서 고향 마을 사람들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이고, 또 그 중에는 궁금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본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다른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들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나 가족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고 성장 과정이나 가정 환경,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알았던 것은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외형적인 것들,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보았고 그것만 알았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안다고 생각했지만 알지 못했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는 것을 그들이 들었을 때 처음에는 그랬을 것입니다. 소문이 과장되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알고 있던 모습과 달랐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라든지 성장 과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그들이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모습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믿을 수가 없었겠지요. 그들은 자기들의 경험과 지식을 더 신뢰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알고 있는 한 젊은이가 어디서 언제 어떤 능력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궁금했지만은 예수님이 정말 누구이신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도 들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마도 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힘으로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소문을 이미 많이 퍼뜨려 놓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퍼뜨린 소문, 거짓 소문이지요. 악의적인 소문입니다.
그런데 그 거짓 소문을 퍼뜨린 사람들이 그 당시 사회에서는 신뢰를 받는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은 고향 사람들이 알기로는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거나 할 수 있는 교육이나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이라고 그들이 알고 있었어요. 자기들과 같은 평범한 사람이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들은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면서도 의심을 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었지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악의적으로 퍼뜨린 거짓 소문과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전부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결국 그 지식으로 자기들이 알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그들은 생각하지 못했고, 그런 선입관으로 예수님을 배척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도 이런 사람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믿는 성도들 중에도 자기의 경험이나 지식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별해서 듣는, 구별해서 듣는, 골라서 듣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고정관념, 선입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드는 대로 골라 듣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특히 어떤 이념의 차이가 있거나 정치적인 견해에 대해서 차이가 있을 때 내 생각이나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기준으로 말씀을 골라 듣게 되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 성령의 감동 주시는 대로 듣고 순종할 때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의 선물로 늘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려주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좋은 선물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말씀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 지식과 내 사상과 내 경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심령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하시는 대로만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선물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 가정예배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